안녕하세요. 허문강의 대충대충 허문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내 정치의 희생양이 됐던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회사에서 맡았던 업무는 해외 영업이었습니다. 해외 영업은 저희 회사에서는 편의상 이제 마케팅 팀이라고 불렀었는데요. 마케팅 일 팀, 마케팅 이 팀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됐었습니다. 근데 저는 스무 명 정도 인원이 있었던 마케팅 일 팀에 소속돼 있었고요. 그 마케팅 일 팀의 수장인 우리 직속 부장님께서 사내 정치에 상당히 유능하신 분이어서 그분을 편의상 지금부터 사정갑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사내 정치갑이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마케팅 일 팀에 실력은 있었지만 사내 정치를 좀 못하는 부장님이 또 한 분 계셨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사정갑 부장님의 부하 직원이었죠. 그분은 이제 편의상 사정못이라고 하겠습니다. 사내 정치를 못하니까요. 그 사정못 부장님이 실력자니까 마케팅 이 팀으로 이제 독립을 하게 됐어요. 다섯 명 정도 마케팅 일 팀에서 이 팀으로 이제 나가게 됐는데, 그때 허문강도 이제 같이 그 마케팅 이 팀으로 나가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사정갑 부장님 밑에 있다가 이제는 사정못 부장님 밑으로 이제 가게 된 거죠. 그 우리 그 사정갑 부장님은 이제 자기가 이제 스무 명을 거느리고 있다가 열다섯 명을 거느리게 됐고, 본인의 밑에 있던 부하 직원이었던 이제 사정못이 본인과 이제 동등한 상황이 됐고, 이런 사실을 이제 견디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둘 사이에 이제 피 튀기는 전쟁이 있었을 걸로 예상을 하는데요. 뭐 저는 뭐 자세한 상황은 모르지만 얼마 안 있어서 그 독립하였던 마케팅 이 팀이 다시 이제 사정갑 밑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 사정못 부장님은 완전히 그냥 그 초식 동물이 그 세렝게티에서 이제 다 물어 뜯기는 것처럼 만신창이가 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딱 봐도 너무나 안쓰러운 모습으로 이제 이렇게 기가 죽어가지고 다니셨는데, 이제 사정갑은 모든 자기의 목적을 이뤘으니까 이제 다시 이제 스무 명이 이제 모여있는 그 자기의 이제 예전의 권력을 되찾았으니까 음 상당히 행복했죠. 그래서 그 행복을 이제 만끽하면서 어느 날 다시 이제 스무 명이 된 마케팅 일 팀의 회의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그 회의 진행 과정에서 사정갑하고 사정못이 한판 붙었습니다. 그 업무적인 일로 이제 내가 옳다 네가 옳다 그렇게 붙었는데, 근데 사실 그래요. 뭐 회사 일이 뭐 옳고 그른 게 그렇게 명확하지는 않은데 그냥 이게 의견을 조율해서 하는 건데, 그 둘 사이에 이제 감정의 골이 엄청 깊어졌으니까 싸움으로 번진 거죠. 그 회의 시간에. 그래서 부하 직원들 이제 스무 명 앞에서 이제 싸움이 붙었는데, 뭐 저는 뭐 회의 시간 그런 그런 업무 회의 시간에는 뭐 딴 생각을 하거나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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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고 있거나 이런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약간은 이제 한 발을 떼고 이렇게 있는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그냥 사정갑이 저쪽을 보, 제 쪽을 보면서 소리 소리를 지르더니, 야, 허문강, 너는 내 밑에도 있어봤고 이 사정못 밑에서도 있어봤지? 내가 네. 그러니까 지금 누가 하는 말이 맞아? 아니, 그 사정갑 밑에서도 있어봤고 사정못 밑에서도 있어본 게 지금 누가 말이 맞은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지 도저히 알 수 없었지만 그래도 물어보시니까 대답을 해야 되긴 하는데 너무나 이제 초라하고 안쓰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그 없는 힘에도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싸우고 있는 그 사정못 부장님을 도저히 저버릴 수 없는 <laughs> 너무, 너무 안쓰러워요. 그리고 그 사정못 부장님이 인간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 저희가 잠시 동안 엄청 고민을 했지만 그 도저히 이제 그, 그 절대 권력자의 손을 잡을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 여러 가지 정황상. 그래서 제가 사정못 부장님 말씀이 옳습니다. 그랬더니 금방은 이제 사정갑이 아무 말도 못하고 이렇게 아, 이렇게 멍하니 있다가 아마 엄청 분노가 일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특히 또 그렇게 사내 정치 하시는 분들은 그 여러 사람들 앞에서 여러 그, 그 있던 사람들이 다 이제 자기 쫄따구들이죠. 그, 그 스무 명의 쫄따구 앞에서 그렇게 자신 있게 저한테 자기가 이제, 이제 권력자니까 분명히 내 편을 들 것이다 해서 자신 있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사정못 손을 확 잡으니까 그 분노는 아마 이루 말할 수가 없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로 사정못에 모두 집중되어 있던 사정갑의 그 미움이 저에게도 분산이 된 것 같은 느낌을 제가 살짝 받았는데요. 근데 제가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그 사정갑이 그 정도로 이제 절대 권력을 누릴 수 있었던 거는 저희 업무 특성이 많이 있는데요. 해외 영업 업무니까 사정갑의 권한으로 아랫사람들 중에서 누구를 뽑아서 주재원을 이렇게 보내주는 이게 권한이 있는 거예요. 직속 부장이 아니고 아주 뭐 높은 분들, 뭐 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 실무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잖아요. 그 뭐 대리, 과장 이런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사정갑 부장님의 입김이 상당히 셌죠. 주재원 파견하는 데 있어서. 근데 뭐 주재원을 나가게 되면 뭐 외국에서 살게 되고, 그리고 월급도 많고, 그리고 외국에서 살게 되면 이제 자녀들도 이제 외국 학교를 보낼 수 있고 뭐 그렇다 보니까 뭐 너도 나도 그냥 주재원을 나가려고 뭐 눈이 다 시뻘게 있었어요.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독신이고 다른 제 경쟁자들과는 달리, 그리고 솔직히 독신이 아니라도 그렇게 뭐 주재원으로 나가 있으면 많은 책임이 주어지잖아요. 뭐 돈도 많이 벌고 뭐 여러 가지 혜택을 받아서 좋긴 하지만, 근데 그렇게 막 외국에 그렇게 혼자 그렇게 떨어져서 나가가지고, 물론 뭐 제 커리어에는 유리했겠지만 뭐 그렇게 저는 주재원 자리에 그렇게 탐나지도 않는데, 제가 그렇게 탐내지도 않은 떡을 쥐고서 그렇게 사람을 그 떡을 이렇게 흔들면서 너 이거 먹고 싶지 막 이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상당히 휘두르더라고요. 사정갑이. 제 주변에 이제 많은 동료들이 다 사정갑 말이라면 이제 껌뻑 죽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여러 가지 상황이 이제 좀 심각해질 걸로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뭐 그냥 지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영웅본색 정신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약자의 손을 잡았다는 거, 그거에 대한 상당한 자부심도 이제 뿌듯하게 혼자서 가지고 있었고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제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근데 또 이 사정갑 부장님이 또 이상한 또 행동을 하는, 기이한 행동을 하는 게 팀원들 생일마다 아침에 와가지고 그 메일을 이제 보내요. 뭐 누구누구 생일 축하합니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생일 축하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 이상하게 묘하게 분위기가 흘러가는 게 사정갑이 총애하는 사람이 인기인이에요. 팀 내에서는 그 만약에 인기인 생일날에는 뭐 댓글이 난리가 납니다. 댓글 <laughs> 그 이메일 뭐 누구 생일 축하하다, 뭐 누구 이쁘다, 뭐 난리가 나요. 근데 사정갑 부장님이 이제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는 생일에 이제 댓글이 없는 거예요. 그 눈치를 딱 보고 이제 댓글을 안 달아요. 그러다 그리고 이거는 무슨 생일 축하인지 무슨 인기 투표의 척도인 건지 모를 정도로 그런 이상한 행사가 그 생일 때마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제 생일이 이제 그, 그 회의실에서 이제 사정 못과 사정갑이 이제 싸운 그 사건 이후로 제 생일이 다가왔는데, 제 생일에 딱 이렇게 아침에 메일을 전체 팀원한테 보내는 거예요. 이 사정갑이 허문강 생일 축하합니다 이러더니 댓글이 달리, 별로 달리지 않을 걸로 예상되지만 그것 다 자기 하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쓴 거예요. <laughs> 왜 이때까지는 그 아무리 그게 그 생일 축하 메시지가 아니고 그 인기 투표를 확인하려는 그런 작업인 줄은 모두가 이제 암묵적으로 알고는 있었지만, 그렇게 노골적으로 생일 축하 댓글에다가 그런 식으로 쓴 거는 처음, 제가 처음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생일날 아침부터 이제 머리가 이제 띵해지는데 생일 축하합니다라고는 썼지만 이제 다른 사람 보고 이제 아무도 댓글을 달지 말라는 그런 무언의 압력이었죠. 그래서 당연히 다른 사람들도 이제 그 사정 갑 부장 눈치 봐가지고 아무도 댓글을 안 달더라고요. 그 지금 들으면은 그 상당히 웃긴데 그, <laughs> 그 당시에는 상당히 분위기 심각해요. 이게 뭔가가 싸하고 기분도 우울하고 씁쓸하고, 그리고 솔직히 저는 그런 상황에서 사정갑이 하는 행동보다요, 그 사람은 뭐 그냥 그냥 제껴두고 그 우리 팀원들 그 사정갑이 그런 식으로 메일을 보낸다고 해서 그 남의 생일에 그 댓글 한 줄 안 써주는 그 팀원들의 그 행동이 저는 더 섭섭했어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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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일 그거 조금 뭐 몇 개 써주는 거, 그 손가락 그 조금만 움직이면 되는 그거 가지고 그렇게 그 눈치를 봐가지고 남이 생, 생일이라는데 그거 하나 못 써주고, 아 참 이거 회사 다니는 거 참 힘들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딱 이제 대놓고 힘을 가지고 있는 부장한테 이제 딱 찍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옆에 있는 동료한테 아무리 잘해줘도 그 동료 입장에서는 그 여러 가지 이제 정황을 눈치를 봐가지고 저하고 친하다는 게 일 급 비밀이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게 바로 직장 내 왕따가 되는 겁니다. 그런 과정이 나랑 친한 게 일 급 비밀이 되는 그런 경험도 제가 한번 해봤고요. 그 사정갑의 그 생일, 생일 축하 댓글 그 행태가 정말 나쁜 게, 지금도 이제 제 생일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백수 생활 오 년째 하고 있는데도 깜짝 놀라면서 어 이거 이거 내 생일 다가오는데 어떡하지? 이런 불안 심리가 <laughs> 딱 생겨요. 근데 그리고 한 조금 불안하다가 아 맞아, 나 백수지. 이제 이제 그 생일 메시지 안 받아도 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냥 그게 얼마나 그게 나쁜 짓이에요. 그, 그 사정가비한 행동이. 여기저기서 많이 당하고 살아온 허문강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